팔백십 번이고 이차 부등식을 만족시키는 정수 x의 개수를 구하세요 이랬어. 그러면 일단 이차 부등식을 풀어야 되니까 전부 다 이항을 시킬 거거든. 자, 선생님은 이쪽을 이항을 시켜보도록 할게. 그러면 이 엑스 제곱, 그 다음 이항시켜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오 엑스, 이항시켜서 계산하면 마이너스 삼. 지금 이렇게 된 상태야. 그치? 그러면 얘가 인수분해가 되는지 살펴봤더니 얘가 인수분해가 되네. 이 엑스 플러스 일, 엑스 마이너스 삼으로 인수분해가 되고 이차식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했으니까 부등식은 지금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삼까지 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여기 내에 해당하는 정수의 개수를 구해주면 끝나는 거고요. 혹시나 해서 마지막으로 부등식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하면 이 식 있잖아. 얘를 함수라고 생각했을 때 x절편이 마이너스 이분의 일하고 삼인 거잖아. 그런데 걔가 영보다 작은 부분을 구하세요 이랬으니까 여기 아래에 해당하는 부분이 될 거고, 그러면 x가 마이너스 이분의 일부터 삼까지 이 함수 부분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써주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이차식이 영보다 같거나 작다라고 되어 있으면은 작은 수부터 큰 수 사이라고 이차 부등식을 풀어주면 되겠습니다.